안녕하세요. 여러분을 내 집 마련을 넘어 성공적인 투자까지 도와드리는 세종몽땅부동산 대표 정진숙입니다. 오늘도 정말로 좋은 소식을 가지고 들어왔는데요. 땅야와 함께 하겠습니다. 땅야야 안녕.
안녕하세요, 땅야입니다. 오늘은 세종 자이더시티 산울 이 단지 무순위 소식 핵심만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세종부터 한번 가볍게 볼까요? 오늘 안내해드리는 무순위는요, 행정중심 복합도시의 육 다시 삼 생활권의 신축이고요. 많은 선호가 있는 실거주가 굉장히 탄탄한 입지입니다.
규제도 상대적으로 덜하죠. 전매, 거주 의무 부담이 낮아서요.
그래서 요즘은 무순위 관심이 굉장히 커졌습니다.
자, 빠르게 첫째, 자격 세종 거주 무주택자만.
둘째, 일정은 구월 십오일에 청약 접수를 하고요. 구월 십팔일에 당첨자 발표를 하고 구월 이십오일에 계약을 진행합니다. 빡빡합니다.
셋째, 물량은 단 두 세대 팔십사 씨와 백일 비입니다.
좀 전에 안내해드린 것처럼 접수는 구월 십오일 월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다섯 시 삼십 분까지 청약홈에서만 가능합니다. 현장 접수는 불가합니다.
발표는 구월 십팔일 목요일 청약홈에서 십 일간 조회됩니다.
서류를 구월 이십일까지 제출해야 되고요. 계약은 이십오일 날 하고요. 장소는 대전 중소기업회관 이 층의 지에스건설회사에서 합니다.
십칠 시 삼십 분 이후 취소는 불가하고요. 일 인 한 건입니다. 꼭 기억하세요. 조건은 깔끔해요. 세종 거주자이면서 무주택만 가능하고요. 외국인은 불가합니다.
청약 통장이 없어도 신청이 가능하고요. 기존에 당첨을 받았거나 부적격이나 질서교란으로 하셨던 분들은 제한이 됩니다.
자, 중복은 무효되고요. 꼭 하나만 신청하세요.
팔십사 씨 이백십삼 동에 천오백사 호이고요. 분양가격 사억 이천오백만 원에 계약금 팔천오백만 원, 잔금 삼억 사천만 원입니다.
백일 비는 총 분양금액은 오억이고요. 계약금액은 일억, 잔금은 사억입니다. 총 두 세대라 아주 귀합니다.
분양가격과 옵션 완납 후에 입주가 가능합니다. 팔십사 씨 타입의 확장비는 사백십칠만 원이고요. 계약할 때 이십 퍼센트 비용이 필요하고요. 플러스는요, 옵션이 들어가 있는데 천삼백구십이만 원이 들어가 있고 가전 이것저것 들어가 있어서 이거는 변경이 불가하고 그대로 승계를 하셔야 합니다.
백일 비 이백십이 동 천백사 호는요. 확장이 삼백이십칠만 원만 있습니다. 플러스 가전 없어요. 심플해서 계산이 좀 쉽죠? 자, 입주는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육일까지입니다. 잔금 완납하면 바로 가능합니다.
전매 제한은 이십일 년도 팔월 사일부터 일 년이었는데요. 지금은 없습니다. 제한이 없습니다.
관리비는 잔금 약정일 다음 날부터 시작합니다.
발표는 구월 십팔일이고요. 문자로 여덟 시에 발송이 될 건데요. 링크 없는 문자가 발송이 되니까 그 점 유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종 확인은 청약홈 로그인 후 가능합니다. 그럼 요즘 실거래가랑 비교하면 어느 정도 차이가 있나요?
최근의 기준을 보면은요, 팔십사 타입 같은 경우는 칠억에서 칠억 오천만 원에 거래가 됐고요. 백일 타입 같은 경우는 팔억 오천 이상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와, 그럼 시세 차익이 엄청난데요.
맞습니다. 예를 들어 팔십사 씨 타입은 분양가격과 옵션 비용을 합쳐도 사억 중반이잖아요. 시세가 칠억 원이 넘어가니까 이억에서 삼억 원의 차이가 기대되고요. 백일 비 타입 같은 경우도 비슷하게 삼억 원 이상에 기대할 수 있습니다. 물론 시장 상황에 따라서 변동될 수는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빠르게 정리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접수는 구월 십오일, 발표는 구월 십팔일, 계약은 구월 이십오일입니다.
자격은 세종에 거주하는 무주택자 분만 가능하고요. 물량은 딱 두 세대, 입주는 시월 십육일까지입니다. 오늘은 세종 자이더시티 무순위 청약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단 두 세대라서 경쟁이 치열하겠지만 시세 차익과 투자 가치를 보면 도전해 볼 만한 기회입니다. 꼼꼼히 확인하시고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고요. 당첨되신 분들 연락 주시면 저희 몽땅에서 스타벅스 커피 쏘겠습니다. 연락 주십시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땅야야 고생했어.